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솔림 농원입니다.
뭐야?
아, 다시 할까?
왜 말을 버벅대는 거야? 처음 해? 유튜브 처음 찍어?
아이, 아니야, 그냥 다시 그냥 해, 그냥. 자, 솔림 농원입니다. 자, 제가요, 오늘 이제 여기 위에 하우스에 이 가로대를 설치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를 했고요. 아, 오늘도 땅 되게 지네. 이제 바로 이제 영상을 딱 찍을까 했는데요. 요, 에?
카메라 던지고 싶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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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게 조리개입니다. 조리개. 조리개를 이제 쉽고 편하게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드리고요. 요거 가로대를 아주 편하고 쉽게 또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를 영상을 계속 이어서 찍고 싶은데, 이제 영상을 계속 찍다 보면 뭐 가로대 편하게 하는 방법, 뭐 조리개 편하게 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뒤죽박죽 섞여 있으면 찾기도 힘들고 그럴 것 같아서요. 요거는 짧게 하나 찍고 요거를 바로 이어서 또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요게 요게 조리개인데요. 예, 비닐하우스로 짓는 분들은, 예?
아이고. 아이고, 싫어.
지을 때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고 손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손으로.
손으로 해?
아, 손으로 하시는 분도 있어. 일단 이렇게 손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조금 이제 머리가 지능이 발달이 되신 분들은
뭘, 뭐 손으로 한 사람 지능이 낫다는 소리요?
아이,
기분 나쁘네, 그거 말.
아이, 그냥, 그냥 좋게 봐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드라이버나 이 뭐지? 쪽가위. 쪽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지? 아우, 막 이걸로 하게 되면요, 막 잘 안 맞고 힘들고, 아예 이걸로 하다가 안 되면 또 드라이버, 뭐 드라이버 같은 걸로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안 맞잖아, 잘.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또 손으로 하면 잘못되면 손에 딱 튀겨서 손이 되게 아픕니다, 이거.
요령 아니야, 이것도 요령?
아, 요령인데, 자, 이, 이 드라이버나 쪽가위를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아주 간단하고 쉽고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요 강선만 있으면, 이게 비닐하우스 이렇게 멀칭해주는 강선입니다.
어우,
강선. 농자재 파는 데 가서 구입하시면요, 쉽게 구입할 수 있고요. 요걸 가지고 자, 포크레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포크레인이 아니라 트랙터로 왔는데요. 이제 요 강선을 휠 수 있는 요런 곳에다가 이렇게 조금씩 휘어주고요. 또 요것도 어, 휘어주고, 아니 조금만 휘어주고, 일단 끝에를 휘어야 되니까 끝에가 휘, 휘어주고요.
조금?
여기서 이런데 이런 데다가 하면, 에? 또 아이고, 안 맞아. 또 여기도 휘어주고. 아유, 여기다 할까? 아이고, 씨, 어디 할 데가 없네 이거. 아, 아우, 산소로 다 달굴 거겠나봐.
어느 정도 쉬어야 되는데. 뭐 구멍이란 구멍 다 찾아다니네 지금.
아씨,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어디다 이지?
어.
아, 원래는 산소로다가 살짝 달구는 거 아주 기가 막힌데.
이런 데다 해.
어디?
이런 데.
아니, 구, 진짜 뭐 구멍이라는 구멍을 다 터지고.
<laughs>
예, 이거 힐 좋은 군형 있나?
아, 자기 맨날 구멍이지. 구멍, 구형이래. 아, 진짜.
이리 와봐. 아, 진짜 짜증나네 이거.
뭐야.
어디다 씌워야 돼?
장난해? 어, 깜짝이야.
아, 여기다 씌울까?
어, 장도리가 있었어?
어!
S자로 재야 돼? S자?
한 요 정도만 하면 돼. 자, 요렇게 휘었잖아요. 예? 한 요 정도로 휘고요. 여기는 많이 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뺄 때 약간 이제 이, 이거를 조리개를 결속을 하고 뺄 때 약간 안 좋으니까요. 약간 요 정도. 그리고 이제 밑에를 휘어주는 거는 장갑 속에다 이렇게 넣고요. 테이프로 그냥 한 두어 번만 감아주면 끝납니다. 다 끝이에요. 요거 하나만 있으면 조리개를 아주 편하고 쉽게 결속을 할 수 있습니다.
뭐요? 장갑은 뭐요?
장갑? 자기야, 이거 그냥 이거 이렇게 그냥 당기면 손 아프잖아.
아무 때나 버리면 끝이네.
그러니까 장갑으로다가 이렇게 딱 잡고 당겨야지. 응.
이건 어떻게 알았어?
어?
이런 건 어떻게 알았냐? 잔머리가 좋아가지고 아는 거 같지 뭐.
아, 십 년 전서부터 해서 십 년 전서부터 처음 하우스로 짓기 시작하면서요, 요거를 사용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손도 안 아프고 아주 빨리 쉽게 했죠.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요? 보면 알지.
요거를 해가지고요, 당겨줘. 한번 당겨주고, 또 걸어서 당겨주고, 또 한번 해봐.
저쪽에 봐, 저쪽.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속도는?
뭐?
속도가 빨라야지.
속도가 빠르지. 볼래? 딱 했지?
걸어서 밑으로 당기고, 또 위에 거 걸어서 밑으로 당기고. 야, 얼마나 편해.
힘 하나도 안 든다고?
그럼 가위랑 드라이버로 하는 거보다 훨씬 빠르지. 다시 한번 보여줘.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자, 조리개를요, 딱 이렇게 됐죠. 대고 한 손으로 위에 거는 당기면서 밑으로, 밑에 거는 또 당기면서 위로. 아주 쉽게 조리개를 결속할 수 있습니다. 자, 자, 요거 이제 간단하게 하나 알려드리고요. 또 이 가로대를 이제 농기계를 이용해서 아주 편하게 하는 방법, 그리고 또 가로대를 할 때 어떻게 해야 이 조리개를 힘 안 들이고 쉽게 할 수 있는지, 요거 아니에요. 요 방법 아니고 또 다른 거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또 영상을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